안녕하세요. 놀목입니다. 피파 18 선수 커리어드 제 40화, 40화 2017년 마지막으로 업로드되는 영상입니다. 그에 걸맞게 박싱데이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네요. 과연 이 박싱데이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며 네 리그에서 선두를 계속 지킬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일단 허더스필드부터 상대하겠습니다. 박싱데이의 첫 건문, 최하위권에 있는 허더스필드와의 경기. 실축에서와는 달리, 예, 한번은 강, 강등, 등을 당했었던 허더스필드. 네, 허더스필드가 게임 내에서 과소평가를 받고 있지만 실축에서는 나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19이네요. 네, 더밝고 올라가야겠습니다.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카이데, 슛! 틀렸습니다. 예, 손쉽게 득점이 나오네요. 정말 손쉽게 득점이 나와버렸습니다. 예, 허더스 필드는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죠. 예. 패스, 키패스가 상당히 좋았어요 카세미르의 키패스가 예카요대 모처럼 득점을 올린 것 같습니다 예 네, 대량 득점을 갈수 있는 지름길 이렇게 생기려나요 리그 두 번째 득점이 나왔어요 점수는 1대0입니다 베일인 아, 이게 지나갔으면 찬스 좋은게 나올뻔했는데요. 나올 베일인 베일인 예, 여기서 어 카요데 떠먹여준걸 놓쳐버리네요. 일단은 베일슛 아, 지금도 좋은 플레이가 나왔었어요. 맨디, 크리스토퍼가 슛! 틀었습니다. 정말 안정적으로 넣었습니다. 예. 역시 크리스토퍼가 팀의 추가권을 만들면서 경기를 더 쉽게 만들고 있습니다. 터치 좋았고요. 득점 과정까지 아주 완벽했습니다. 야, 이건 뻗어도 못 잡아요. 굉장히 멋진 득점 나왔었고요. 2대 역 맨시티 박싱데이첫 경기 이렇게 잘 치르고 있습니다. 델 카일데, 카이데. 예. 더, 어, 지금허 커더 스펠드가 운이 좋았고, 예, 기회를 못 살린 맨시티의 모습이었습니다. 아, 이거 좋아요. 베일인. 슛! 야 카이데. 너무 구석을 노렸어요. 예. 슛! 오예 허더스 필드의 패스를 얼른 차단을 했어야 되는데 예네 예, 빡센 일정 때문에 전반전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과연 경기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대로 2대0으로 이겼네요. 예. 지난 시즌 1대5 페레로 맨시티를 향해 벼르고 있을 스토크시티를 만났습니다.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볼까요? 박싱데이 두 번째 경기입니다. 예, 스토크시티 원적, 피지컬이 좋은 팀을 만났습니다. 이런, 팀일 수, 이런 팀일수록 빠르고 세밀한 축구로 제압을 해야 할 필요가 있죠. 예, 스토크시티 상대로, 예, 좋은 경기를 펼치기 바라며, 이번에도 하위권 팀과의 대결. 과연 강등권에서 벗어나려는 스토크를 상대로 승리를 거둘 수 있을까요? 경기 시작입니다. 카세미루 이거죠, 쉽뚫렸습니다야 크리스토퍼가 대단한 활약 잘 보여주고 있어요. 야 카세미루의 패스는 워낙 낙하를 얻고 크리스토퍼가이 득점하기에 아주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예, 녹화의 기준, 사실 토트넘과의 경기 봤는데, 예, 이런 거다, 예. 스토크가 많이 멘붕 온 채로 토트넘한테, 토트넘한테 졌었죠? 암튼, 점수는 1대0입니다. 어허, 여기서. 어, 지금 그냥 슈팅을 허용해 버렸습니다. 뺏을 수 있는 상황인데 말이죠. 아, 예, 스토커 스토커, 일단 나갔습니다. 제주 일단 알라바한테 알라바 패스 좋아요. 카세미로, 카세미로 예, 밀어준다는 것이 막혔네요. 뛰어가요 크리스퍼가 일단 패스 카스비로예 토퍼 예, 예. 가마 척이 성공하네요 예 스토크가 이렇게 한콜 따라 붙는데 성공합니다 예. 굉장히 아쉬워요. 네. 이걸 이렇게 먹히네요. 네. 스토크도 단단히 벼르고 있는 팀이니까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었는데, 이렇게 먹혔습니다. 승부는 이렇게 원점이 되었습니다 스토크 홈팬들의 환호성 여기까지 들립니다 점수는 1대0입니다 1대1입니다 밀어넣고 크리스퍼가 아 여기서 뭔가 중거리 슈팅 때리려다가 욕심을 너무 부렸습니다 알라바 예, 지금 오 패스 안 좋았어요. 크리스퍼가 슛... 아하~ 지금 은는데 네, 위치가 안 좋았네요. 아, 패스미스 이거 위기에요. 예, 되나요? 일단 얼른 넘겨야죠. 플로렌시, 일단 플로렌시, 슛! 아하! 야 여기서 좁은 턱으로 득점 노려봤는데 코너키 만들었습니다 슛! 역시 거인들이라서 쉽지가 않습니다 프렌시 그로스 예 델프 슈팅 높이 떴습니다 크리스토퍼가, 크리스토퍼가, 슛! 야, 쇼크로스 받고, 일단, 코르키 얻어냈습니다. 슛! 예, 충돌이 있었네요. 양 팀의 경기는 1대1로 비겼습니다. 경기 자체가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승점은 얻었습니다. 평점 8점을 받은 크리스토퍼 강이했습니다 예, 12월이 끝나고 크리스토퍼 강이 드디어 또 한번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드디어 1월 예. 1월 되고 썬더랜드랑 상대를 하게 됩니다. 썬더랜드 상대로. 새해를 맞이할 수 있을지. 2017년 마지막 경기. 그리고 2020년 게임상에서는 2020년 첫 경기죠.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썬더랜드랑 경기를 펼칩니다. 크리스토퍼가 이달의 선수상 받고 굉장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예. 2017년 마지막 경기 썬덜랜드와의 경기 화끈하게 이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티아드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만큼 정말 화끈하게 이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썬덜랜드도 승격을 했죠. 네. 예전에 프리미어리그 때 굉장히 오랫동안 버텼지만 실축에서는 결국 강등을 당한. 아픔을 겪은 그런 팀입니다. 그럼 경기 시작을 해볼까요? 베일인 델프, 델프. 예, 델프가 무리하게 겨워버렸었네요. 델프 오. 자신 있게 때렸습니다만 벗어났습니다. 베일인 오, 지금 베일인 패스가 아쉬웠고요. 슛! 아, 골키퍼 선방 있었습니다. 여기서 잘 열려졌겠어요, 베일인. 어, 지금 은왜 이런 백 패스가 나왔을까요? 되나요? 크리스퍼가 카유데 슛! 오! 멋진 장면 나올 뻔했고 코너킥입니다. 슛! 네, 지금은 높았습니다. 좋아요. 크리스퍼가 슛 뜨었습니다. 예. 역시 클래스가 뭔지 똑똑히 보여주네요. 예. 크리스퍼 강이 다시 한번 계속 연속 득점포를 장렬시킵니다. 공간이 완전히 열렸고요. 예. 예. 골키퍼의 예측과는 다르게 좀 반대쪽으로 한것 같아요 반대쪽으로 찾고 이렇게 들어갔네요 예. 맨시티가 1대 e p e r is not yet to c o m 스 to the g 점점 l I played 가만히 있을 썬덜랜드가 아니죠? 일단, 클리어리 완벽하게 되지 않았고, 예. 다행히 볼을 잘 가졌네요. 선수 한 명이 쓰러져 버렸습니다. 아, 부상이 너무 깊어 보입니다. 득점이 절실했던 썬덜랜드. 그러나 선수 한 명이 이렇게 부상으로 빠지게 됩니다. 오! 네. 제대로 닫혔습니다. 베리베리인 하고 배에 들어가요. 배에 직접, 배에 직접 들어왔네요. <laughs> 야, 베일인이 이런 걸 인. 제대로 해냈습니다. 예, 다시 한번 볼까요? <목소리> 예, 베일인이 예, 직접 뚫고, 이야, 중앙 침투까지 직접 하고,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전반전의두 골, 상당히 좋습니다. 어느덧 점수는 2대0입니다. 베일인, 리그 첫 득점입니다. 좋아요, 측면. 또 측면, 그러나 베일은 뺏깁니다. 아, 여기서, 슛! 예, 살짝 욕심이었네요. 카요데, 예. 욕심 내볼만 하죠, 카요데도. 일단, 프리킥, 가운데로, 대나이어 좋아요. 아이고, 겹쳤어요. 그러나, 계속되는 찬스, 슛! 데브라이너, 오프사이드입니다 메티스. 슛! 네, 어림없는 슈팅, 이렇게 나왔습니다. 좋아요, 카스미로 아이고, 예. 음. 운동 예, 에델레송잘 잡았습니다. 모처럼 선덜랜드 공격다운 공격이 나온 것 같네요. 제 아고에로, 아고에로 크리스퍼가 슛. 오우, 예, 다 좋은데, 이번엔 경기가 다 좋은데, 추가골이 못 나온 건 아쉬웠네요. 아센시오? 슛! 3대0입니다. 예, 네, 3대0. 이렇게 관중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러 갑니다. 야, 예, 3대0. 일단은 완성이네요. 다 득점 대성공이고요. 사실 4대 0, 5대 0도 만들 수 있었지만 예, 쉬운 찬스를 여러 번 놓친 건 아쉬웠어요. 하지만 그래도 이런 건참 좋아했어요. 예. 점수는 이렇게 3대 0이 됩니다. 크리스토퍼가 벌써 25번째 골. 3대 0입니다. Sunderland를 <목소리도> 상대로 가볍게 3대 0으로 밀어버립니다. 후반전에추박골이잘안 나온 건 아쉬웠지만 막판 유종이미는 잘 거뒀습니다. 평점 9.3, 네, 굉장히 좋은 활력을 보였습니다. 네, 굉장히 좋은 활력 보냈고요. 이번화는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와 굉장히 2017년 다사다난 했었죠. 다사다난 했던 이번 2017년 네, 2017년을 뒤로하고 이제 2018년 새로운 모습으로 피파18 선수 커리어 모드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한결같은 모습 많이 기대해주세요. 저는 노무현기였고 네이버블로그와 티슈터리 유튜브 채널 많이 구독해주시길 바랍니다. 전 여기서 물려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